NewsSpace.
국민 발효유 브랜드로 잘 알려진 HY, 옛 한국 야쿠르트가 2024년 매출과 수익성이 모두 악화됐습니다. 지난해 HY의 매출은 1조 355억 원, 영업이익은 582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4.7%, 14.9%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건 564억 원의 순손실, 전년보다 무려 252%나 적자가 커졌습니다. 이 손실의 원인은 싱가포르 자회사 HYSG의 2,174억 원의 손실과 함께 배달 플랫폼 부릉을 운영하는 메쉬코리아가 계속된 적자 끝에 자본 잠식 상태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HY의 최대 주주인 팔도, 그리고 그 팔도를 100% 소유한 윤호중 회장은 2023년 한 해에만 팔도에서 215억 원의 배당금을 수령했습니다. 최근 6년간 윤 회장이 팔도에서 받은 배당금은 무려 1,048억 원에 달합니다. 심지어 적자를 낸 해에도 배당은 계속됐고 일부 해에는 배당 성향이 481%에 이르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처럼 오너 일가에게 유리한 배당 정책은 기업의 장기 투자 여력을 갉아먹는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HY는 전통 유제품 사업의 한계를 돌파하기 위해 디지털 전환과 해외 확장을 추진 중이지만 잇따른 투자 실패와 법적 분쟁은 재무 건전성 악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HY에 필요한 건 오너 배당이 아닌 실질적 체질 개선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뉴스스페이스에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